안녕하세요. 일프로입니다. 이번 섹션부터는 쿠버네티스 업그레이드를 알아볼 건데요. 이 강의에서는 앞으로 어떤 내용들을 배우게 될 건지에 대한 전체적인 개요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쿠버네티스에서 release에 해당하는 문서를 보면 현재 이 강의의 실습 환경인 1.27의 경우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 버전의 마지막 release는 이거고요. 일자는 24년 3월 13일입니다. 그리고 첫 release는 23년 4월 11일이거든요. 그럼 약 1년 정도의 패치 작업이 있었던 건데 실제 쿠버네티스 release 정책을 보면 각 마이너 버전은 1년 동안 패치 작업을 하는 게 있고 4개월마다 새 마이너 버전이 출시가 돼요. 이렇게 1.27 버전이 출시가 되고 4개월 후에 1.28 버전이 나오니까 대략 23년도 8월 달에 1.28 버전이 출시됐다고 볼 수 있겠죠. 어떻게 보면 버전 업그레이드가 너무 빠르다고 볼 수도 있는데 이건 요즘 최신 기술들에 대한 발전 속도가 정말 빠르기 때문에 그에 따라 쿠버네티스도 그걸 빠르게 적용하려는 노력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지원 종료 날짜를 보면 마지막 패치 버전이 3월 13일이고 이게 1년 동안 지원이 된 날짜니까 지원 종료 날짜도 3월 13일이어야 될 것 같은데 6월 28일로 돼 있죠. 그 이유는 마지막 패치 이후 이 명시된 기간까지는 중대한 버그가 발생을 하면 추가 패치를 하겠다는 얘기예요. 소소한 패치는 다음 release 버전에 반영을 시키는데 만약 이 기간이 지난 다음에는 중대한 버그가 생길 경우에도 추가적인 패치가 지원되지 않습니다. 그럼 이제 쿠버네티스 release에 대해서 좀 이해가 되시죠? 이 강의의 Sprint 1 수업이 만들어지기 시작한 시점부터 현재 이 강의를 만들고 있는 시점까지 나온 release를 한번 보면 이렇게 되는데 이 그림을 보면 전체적인 release 작업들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눈에 들어올 거예요. 대략 1년 5개월 사이에 엄청 많은 release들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처음 Sprint 1 강의를 만들 때는 1.27.2 버전이 최신 버전이었고 그래서 우리는 이 버전으로 지금까지 실습을 하고 있었는데 현재 이 시점에서는 1.27 버전은 1년 동안의 패치 기간과 지원 종료 기간마저 모두 지나서 EOL이 됐고 1.28 버전도 EOL이 됐네요.
근데 1.28 버전에는 버그가 좀 많았었는지 1년 동안의 패치 이후에도 지원 종료가 될 때까지 매달 패치가 있었고요. 현재 29, 30, 31 마이너 버전에 대한 패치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걸 보면 쿠버네티스 release에 대한 유지보수 전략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동시간대에 세 가지 버전만 관리를 하겠다는 건데 쿠버네티스가 최신 기술을 최대한 빨리 반영을 하려고 4개월마다 마이너 버전을 출시하고 매달 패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관리 요소라도 줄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저도 이번 업그레이드 강의를 만들면서 이 세 개 버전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데 이때 무조건 최신 버전인 1.31 버전을 선택하면 되는 게 아니냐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러기엔 좀 부담되는 부분이 바로 쿠버네티스의 업그레이드는 마이너 버전을 기준으로 한 단계씩만 진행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반면 패치 버전에 대한 업그레이드는 여러 단계가 가능한데 패치 내용이 본인이 사용하는 기능에 큰 영향을 주진 않는 한 굳이 하게 되진 않아요.